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예.
선생님 로또 사시나요?
저도 로또를 사긴 삽니다. <laughs> 로또를 사긴 사는데 이제 뭐 매주 사지는 않고 그냥 이제 혹 가다가 정말 뭐 한 두 달에 한 번?
네. 네.
뭐 그 정도?
어,
로또 사요.
저는 매주 사긴 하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번 주에 로또 1등 당첨자가 63명이 나왔어요. 엄청 많이 나왔거든요.
저는 있잖아요.
네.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 말하는 게 또 제가 이 말하는 게 좀 호불호도 있고 파장까지는 아니래도 하는데 나는 좀 이해가 안 가요. 이해가 안 가는 게 뭐냐면 옛날에 그 한 줄에 2,000원 할 때는 로또 1등이 한 명 아니면 두 명 이래 나왔어요.
네. 맞아요.
가져가도 막 몇백억씩 가져갔어요.
네.
근데 한 줄 1,000원 하고 나서는 뭐 기본 15명. 요 앞전에 또 어스를 많이 나왔죠.
맞아요.
나 그게 조금은 이해가 안 가요. 정말 제 상식으로는 이해가 안 갑니다.
사람들이 워낙 힘들다 보니까 옛날보다 많이 사는 게 아닐까요?
어. 근데 저는 그거 그렇지도 않다고 보이는데 옛날에 그 총액 금액이랑 지금 2,000원대 총액 금액이랑 1,000원으로 내렸을 때 총액 금액을 봤을 때 크게 차이가 없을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어, 사실 저는 이번에 한번 여쭤보려고 했던 게 로또 당첨자들 보면은 꿈에서 뭐 원해서 알려줬다.
예, 예, 예. 아, 그거 있습니다. 제가 그 하나, <laughs> 우리가 대통령 꿈을 꾸면은 이게 좋은 꿈이라 하잖아요.
네.
맞죠? 그리고 뭐 똥꿈이라든지 또 조상님이 나와서 꿈이라든지 뭐 이런 거는 대부분 다 좋은 꿈이에요. 그런 거는 로또 살만해요. 제가 이제 예를 하나 드릴게요.
네.
저는 대통령을 꿈을 꾼 적은 없어요. 누구를 꿈을 꾸냐면 그게 저번 달인가? 저번 달에 누구를 꿈을 꿨냐면 지금 절대 이거 오해, 그냥 제가 꿈 얘기만 하는 겁니다. 그 사람을 좋아해서 하는 얘기는 아니고 누굴 꿈을 꿨냐면 지금 국민의힘 대표 후보 중에 대표 정당 대표 지금 후보 중에 한동훈 씨.
아,
한동훈 씨를 꿈을 꿨는데 무슨 꿈을 꿨냐면 한동훈 씨가 이렇게 밝은 웃음으로 내한테 딱 찾아오더만 선생님 사진 한번 찍을까요?
네.
이러더라고.
오,
그래갖고 둘이서 이렇게 얼굴을 맞대고 사진을 찍었어.
네.
그냥 뭐 그래도 뭐 공직자고 이 좋은 꿈이다 싶어갖고 그날 이렇게 번호를 이렇게 저는 자동은 잘 안 해요.
네.
그래도 명색이 무당인데 찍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쭉 찍었는데 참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면 그 이제 5,000원 한 장을 샀는데 A, B, C, D 이렇게 다섯 칸이 있잖아요. A, B, C, D, E 이렇게 있는데 막 찍었어요.
맞아요.
결과는 깡입니다. 깡인데 어떻게 나왔냐면 예를 들어 번호가 1등 번호가 1부터 6이라고 칩시다. 1, 2, 3, 4, 5, 6. 내가 찍은 게 A의 A 칸에 한 줄 위에 A 칸에 1, 2고 B칸에 3, 4, C칸에 5, 6.
어, 진짜. 어,
이거를 A, B, C를 조합하면 1등이에요.
오.
예.
그냥 그날 적었던 것들을 조합을 했으면은 1등이었겠네요.
예, 예, 예. 깡인데 5,000원짜리도 안 걸리, 결국은 두 개에 5,000원도 안 되는데 그렇게 이렇게 A, B, C를 이렇게 같이 탁 맞추니까 1등인 거예요.
예. 네.
예.
오.
그런 것도 제가 말하는 거는 그게 좀 신기하긴 조금 신기하더라고요.
이런 꿈은 실제로 맞는 거네요.
근데 이제 대부분 뭐 우리가 1등 된 당첨 후기를 보면 뭐 조상님, 부모님 꿈을 꿨다든지 뭐 좋은 꿈을 대부분 꿈으로 선몽이 조금 많지 않나. 그런데 사람들마다 꿈을 꾸면서 선몽을 받는 사람이 있고 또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뭐 꿈에 대한 큰 의미는 없다. 꿈에 대한 큰 의미는 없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로또를 꾸준히 사면 뭐든 한 우물을 꾸준히 팔면 결과는 보지 않겠나. 한번 꾸준히 하고 옛날에 한 1년 정도 됐나 어떤 손님이 와가지고 이제 점사를 다 보고 조금 이제 뭐 기분 좋게 이렇게 점사 보고 가는 길에 선생님 제 가는 길에 로또를 하나 살 건데 번호 하나만 말해줄 수 있습니까? 이러더라고. 그래 내가 1등 될 찍어가지고 1등 될 것 같으면은 내가 하지 내가 만다 가르쳐 주냐고 하니까 아이, 그래도 한번 가르쳐 주이사도 그래 나 그냥 재미로 번호를 6개를 이렇게 적어갖고 줬어요.
네. 네.
그러고 나서는 그 다음 주 이 사람 연락이 온 거예요. 4등, 그러니까 3등이죠. 5개 맞으면.
어, 네.
예, 보너스 하나 맞아야지 2등이죠.
네네.
숫자 5개가 맞았다는 거예요.
와, 대박이네요, 진짜.
예, 감사하다고.
네.
그래갖고 그 다음 날 올 때 제 좋아하는 담배 한 보루 사왔더라고요. 예, 그런 것도 있긴 있었어요.
어,
예.
오,
진짜 내 마음대로 찍기는 찍었는데 뭐 방울도 안 흔들고 그냥 마음대로 써갖고 주긴 줬는데 그런 경우도 있고.
네. 네.
근데 그거는 이제 그 사람 복이겠죠.
음,
그 사람 운이었겠죠. 예를 들어 그 사람이 아니고 내가 다른 사람한테 똑같은 번호를 줘서도 안 됐겠죠.
그,
사람마다 그는 운이 있습니다.
그분은 맞을 거였네요.
네?
어차피 맞을 거였.
그렇죠. 어차피 맞을 사람이었죠. 제가 안 적더라도.
음, 음.
예를 들어 자동으로 구입을 하더라도 맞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결국에 로또꿈은 존재한다.
근데 이제 로또도 저는 그래 생각합니다. 그 일본에서도 바로 옆 나라 일본에서도 로또에 대한 세금을 매기지 않지 않습니까? 그 서민의 꿈에 세금을 그 명대사가 있잖아요. 왜 이 서민의 꿈에 세금을 매기냐? 우리나라 취득세, 종합세, 상속세, 증여세, 세금의 종류가 얼마나 많습니까? 나란 일 하시는 분들 이거 보신다면 정말 로또에 대한 이 서민 인생의 한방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역전할 수 있는 기회인데 세금 안 뗐으면 좋겠습니다.
음,
정말로. 그거만큼은 안 뗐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예.
지금 로또 돼도 인생 역전이 힘들어요.
예. 로또 돼도 집 못 사요.
예, 그래서 정말 그거만큼은 세금 안 떼도, 그거 세금 안 떼도 이 사람들이 로또 사가지고 집 사면은 또 취득세 낼 거고 또 자식한테 물려주면 증여세 줄 거고 맞잖아요.
맞죠?
예, 좀 안 뗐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